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5년 1월 17일 금요일에 도쿄로 1박 2일 여행을 다녀온 영상 일부 먼저 준비해봤습니다. 도쿄 나리타 공항에 11시 15분쯤 도착했고요. 저는 일단 이렇게 파이리를 보면 도쿄에 왔구나 하는 실감이 나서 좋습니다. 오늘 여행은 저 혼자 왔기 때문에 오로지 건담에, 건담에 의한, 건담을 위한 여행이라서 아키하바라 샵을 주구장창 도는 영상을 보시게 될 겁니다.
시원한 거 먹으려고 했더니
기차를 타고 아키하바라 북쪽인 우에노 쪽에서 내렸고요. 때마침 맥도날드에서 에반게리온 콜라보 행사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레이버거도 먹어봤습니다.
맛있네.
이제 아키하바라 북쪽에 들어왔고요. 제가 먼저 가볼 곳은 하비랜드 아키하바라라는 샵입니다.
하비랜드 아키바라 먼저 밖에서 보기에도 GQuuuuuuX 엄청 쌓여있는데 이렇게 HG 지쿠악스 구입을 했습니다.
마침 신제품인 HG 지쿠악스가 발매된 날이라 이렇게 하나 구할 수 있었고요. 호텔에 2시부터 체크인이라 일단 가볍게 돌아다니기 위해 짐을 던져놓고 나오려고 숙소를 먼저 찾았습니다.
니케가 인기긴 인기가 보네.
숙소는 아키하바라에 위치한 아키하바라 워싱턴 호텔이고요.
혼자 자기 밖에 view는 벽view.
저렴하게 예약했기 때문에 숙소 view는 벽view입니다. 하루만 잘 거기 때문에 이런 점은 감수해야죠. 다시 밖으로 나와보면 자판기의 나라답게 포켓몬 카드 비스무리한 걸 팔고 있는데 뭔가 비싼 것 같아서 일단 패스합니다.
포켓몬 카드를 파는 건가? 희한한 게 1,000엔. 이게 10,000엔, 10,000원? 궁금하지만 뽑아보지 않겠습니다.
일단 아키하바라에 보이는 이치방쿠지 옆에 오락실을 들어가 봤는데요.
또 암프레스토 스토어가 있어. 뭐 이렇게 없어 보이네.
역시나 다양한 경품 피규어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뽑을 수도 있지만 차라리 중고샵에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서 패스하고요.
이 시대의 참된 리더.
바로 같은 건물 7층에 있는 오타추라는 건담샵 방문하러 갑니다.
7층에 건담샵이 있다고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엘리베이터가 있었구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바로 큰 퍼스트 건담이 보이고요. 신제품 코너도 마련되어 있는데 지크악스는 품절되고 다른 제품들만 남아있습니다.
아, 이거 오면은 진짜 좀 이런 건드레 스트라이커. 여기가 진짜 시드 천국인가?
여기가 시드 천국인가 싶을 정도로 건담 시드 관련 건프라, 완성품, 피규어 등이 전시 자체도 상당히 공을 들여서 전시해 놓은 모습이고요.
여기가 시드 천국이구나.
보기 힘든 키트들도 보이고 일반판 키트들도 보이지만 역시나 정상가보다는 가격이 있는 샵인지라 어느 정도 가격은 감수하고 이것만큼은 내가 구하고 싶었다는 킷 선에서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드 아카 치킨 3,000원? 한글도 있네. 일반 제품 팔고 1,000원. 처음 진짜 오래간만에 GCF 판이 있네.
앙상블 컨버지에도 재미있는 친구들이 보여서 구경하는 맛이 있었고요.
루난티가 뷰니
안 그래도 요즘 컨버지에 관심이 가다 보니까 또 뭐라도 하나 사올까 싶었는데 가격을 또 잘 모르고 가면 큰 낭패를 겪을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가조리도 20% 할인하는 것들도 하고 있네.
가조리 8인 kit도 보이고요. 옛날 후미나 kit도 보여서 또 좀 설렜습니다.
라보 후미나도 있고. 잘 모르니까 뭘 사기가 겁나네.
확실히 다양한 kit이 보여서 굳이 사지는 못하더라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재밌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희한한 게 많아. 한정판 있었다 없었다.
이 시점에 한국에 재입고 들어왔다 순삭됐던 갸브스레이나 함부라비 등 HGUC 제타 kit도 보이고요.
플레이랑 함부라비 3,500엔. 메사라 선뜻 접근하기 어려운 가격입니다.
제가 딱히 급하게 원하는 kit들이 아니기도 하고 확실히 가격대가 선뜻 접근하기도 쉽지 않아서 그냥 구경만 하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FT 건담도 이런 종류들이 있네. 노래소리가 너무 크네. 어우, 여기가 시드 천국이구나 역시.
지나가다 여기저기 시드 관련 제품들이 있다 보니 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인형 배치도 뭔가 좀 근본 없이 해놔서 제가 다시 돌려놨습니다.
이제
로보톤이나 메탈 로보톤 제품들도 상당히 많고요.
27,000원?
한 바퀴 돌면서 이런 거 저런 거 구경하다가 뭐 앙상블이라도 하나 건져갈 거 없을까 싶었는데 여기도 역시 아무도 안 가져가는 친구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주아크 클리어 버전 컨버지 화이트 비인기 기체들만 남아있고 표시를 해놨네. 스바루 제트. 아, 없어. 없어. 스바루 제트밖에 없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 비트로트 건담도 마침 판매를 하고 있었고요. 일단 여기가 첫 가게인지라 좀 더 싼 곳이 없는지 찾아볼까 합니다. 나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시뻘건 사람들도 보이고 수성에 사는 사람들도 보여서 상당히 또 흥미로웠습니다. 이제 아키하바라에서 유명한 라디오 회관을 방문해 볼 거고요.
자, 라디오 회관입니다. 여기도 건물 층이 상당히 높아서 저는 일단 맨 꼭대기까지 올라.
저는 맨 위층에서 한 층 한 층씩 내려오면서 구경을 하다 보니까 9층으로 쭉 올라왔는데 카드샵만 보여서 8층으로 내려왔고요.
9층은 카드샵들이 대부분이고 8층도 느낌이 안 좋다.
8층도 느낌이 안 좋아서 바로 패스합니다.
내려가야 되겠다.
7층에는 중고샵인 정글이 있었고요.
7층에 정글이 있네. 오, 치이카와.
진열장에 치이카와 친구들이 엄청 보입니다.
오.
tax free 면세 가능 샵이고요. 이렇게 중고 피규어가 다양하게 보입니다.
좀 신기하긴 하네.
괴수 이 소프비 인형 같은 것도 보이는데 이런 것도 신기하네요.
예전 회사 인형들이
매장 안쪽에 들어가면 치이카와 인형들이 엄청 진열되어 있고요.
왜 이렇게 많아? 완전 귀엽다.
역시 귀여운 친구들이긴 하네요.
포켓몬
한국에서도 보이는 몽코레도 보이고 거의 전대물이나 가면라이더, 울트라맨 등 특촬물 위주다 보니 이쪽은 제 취향은 아니네요.
여기도 거의 전대물이나 특수물 위주로 취향이 아니네.
그나마 아는 체인소맨 피규어나 록맨, 이 메가맨 장난감도 보이는데 여기도 피규어 위주라 일단 나왔습니다.
피규어들 위주로
이제 6층으로 내려가면 옐로우 서브마린이 있고요.
아, 노란 잠수함, 옐로우 서브마린,
이 친구가 당쿠가에 나오는 그 사라가 아니었나 싶은데 레진 피규어 제품이라고 해서 또 뭔가 신기합니다.
당쿠가 레진 피규어 신기하다. 사라 이런 것도 있고.
역시 오늘의 신제품 1인 1개 구매 가능하다고 하고요. 30미니 판타지 리베르 프리스트나 비비전사 0083 스타더스트 메모리 요 세트 친구들도 보이는데 지크악스가 안 보여가지고 품절인가 했더니 카운터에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도 로보톤 등의 완성품 등이 상당히 많고요.
잘 모르니까 이게 또 이런 할인 마크들이 안
몇몇 제품은 할인도 진행 중입니다. 매장이 크다 보니 여기저기 들어가다 보면 코토부키야나 굿스마일 쪽 프라들도 보이고요.
보이네.
이 친구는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할인 중이라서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메가하우스 제품이나 지나가다 보니 PG 제타나 MG 반다이 킷도 보이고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이 있다 보니 이게 뭔가 조이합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또 놀랍게도 경계전기 초의 한정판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같은 6층에 카이오도 매장도 있는데요. 전시장도 상당히 화려하게 진열되어 있고 리볼텍 초전자포 이 친구들이 상당히 멋집니다. 미사카는 좀 탐나네요. 매장 안에는 판매하는 제품들도 진열되어 있고 이쪽 제품들의 스펙트럼이 상당히 다양한데 공룡부터 시작해서 곤충들,
로리춘 그리고
디즈니 라이센스 친구들부터 토이스토리 친구들이라든지 에반게리온까지 구경하는 재미가 상당했습니다.
이제 5층의 라신반으로 내려왔고요. 여기도 중고 거래샵이다 보니 보기 힘든 친구가 접하기 힘든 가격에 진열되어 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제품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가격대를 좀 알고 오면 쇼핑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한국 간판도 있어서 재밌었고 역시 제가 시드빠이기 때문에 우리 시드 친구들을 놓치고 갈 수 없었습니다. 4층 아미아미로 내려왔고요. 여기도 상당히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온 낙원추방 관련 제품들도 보이고요. SD 제품들이 산처럼 쌓여있고 30MM 레이블 제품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HG나 RG kit들 소량 있는 가운데 PG 마크2 에어구 버전이나 PG 제타도 있고 메가 사이즈 샤아자쿠도 보이네요. 여기도 우리 키라와 라크스, 아스란 인형도 보이고 <laughs> 또 옆에 도몬 인형도 꽤 귀여웠습니다. 조이드나 코토부키야 걸프라도 보이고 스트리트 파이터 세뇌당한 켄이나 흰색 도복 버전 피규어도 보여서 신기했네요. 스케일 피규어나 넨도로이드 피규어도 많아서 천천히 구경하다 보면 득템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때마침 던전바 콜라보 행사도 하고 있어서 잠깐 구경을 해봤고요. 매장 통로 쪽에는 스케일 피규어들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그나마 아는 캐릭터가 있어서 좀 찍어봤습니다. 지브리 코너도 있었는데 제가 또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캘시퍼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미니 디오라마도 하나 사봤습니다. 니케가 핫한지 카메라에 담을 수 없는 제품들도 많았고 이 리멘트 제품도 상당히 많아서 연세를 잘 활용하시면 쇼핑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라디오회관 1층에 기념품 가게도 있는데 건담 초콜릿이나 비스킷 같은 기념품도 팔고 있어서 한번 둘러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눈으로 안대도 있어서 <laughs> 이것도 재밌었습니다. 포켓몬은 또 와이프가 사오지 말라고 해서 그냥 내려놨네요. 이제 라디오회관 바깥 매장 돌아보겠습니다. 100m도 안 되는 곳에 있는 아미아미 아키하바라점 들어가 봤고요. 건프라들이 제법 있지만 여기는 또 가격대가 천차만별이라 잘 살펴보면 좋은 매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완성품은 잘 모르다 보니 시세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서 메탈빌드 커버나 좀 구경하고 영상으로만 보던 아카츠키 커버도 좀 구경해 봤습니다. 피규어도 뭐 귀여운 친구들이 많긴 하지만 한국에서도 안 팔리는 친구들은 일본에서도 안 팔리는 분위기인가 보네요. 차근차근 구경하다 보면 이렇게 기스 회장님도 보이고 이 친구가 철이었나 혁이었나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하네요. 피그마도 제법 있고 확실히 가격대가 천차만별인데 커비는 최근에 재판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역시 가격이 세네요. 에반게리온 피규어도 영상으로만 보던 친구들을 실제로 보니까 또 확실히 이쁜 친구들이 많습니다.
역시 드래곤볼 피규어도 많은데 용신을 불러내는 덴데 요 대형 피규어도 참 탐나네요. 건프라 구경하러 왔다가 여기는 피규어 구경만 잘 하고 갑니다. 이제 근처에 빅카메라 아키바점 들러봤고요. 역시나 여기도 신제품 지크악스는 이미 품절된 상태입니다.
솔드아웃인가?
SD 건담 위주로 물량이 좀 시원찮은 듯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PG 제타는 보입니다. 매장을 돌아다녀 봐도 한국에도 남아도는 듯한 프라 모델만 보이고요. 반다이 외의 키도 보여서 구색은 맞춰놓은 것 같습니다. 타마시네이션 코너도 있어서 완성품들도 보이는데요. SH 피규어츠 제품들이 골고루 진열되어 있고 로보톤 제품들도 소량 보입니다. 딱히 볼 게 없나 싶다가 옆에 넘어가니까 완성품 피규어도 있었지만 신제품 외에 딱히 볼만한 제품은 없어서 이만 나왔습니다. 근처에 보크스 아키하바라 하비천국 2호점도 와봤고요. 이게 또 점장 추천이라는데 좀 거시기하긴 합니다. 건프라가 딱히 눈에 띄는 제품은 없었는데 엄청난 크기의 머신빌드 알파질은 한눈에 들어오네요.
다 알파질이로구나. 딱 크네, 박스도.
역시 일본도 건프라 상황은 한국이랑 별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상관이 있네.
대형 소프비 누건담 4.2는 또 좀 귀엽네요. 샤 피규어 뭐 이런 것도 있었군요. 사실 이제 큰 기대를 가지고 있는 돈키호테 아키하바라점 방문해 보겠습니다.
돈키호테도 한번 들어가 귀엽네. 물량 보소.
역시나 GQuuuuuuX 물량이 아직도 살아있네요. 매대에도 별도로 지크악스가 진열되어 있고 사이아인 스페이스포드 이런 것도 신기했고요.
지쿠악스. 오, 이런 것도 있네.
일반 프라샵에 있는 제품들도 대충 있고 오늘 나온 신제품들마저 진열되어 있고요.
오늘 나온 신제품들이 다 있네.
여기도 PG 제타가 있어서 또 놀랐습니다.
제타도 있어, 퓨즈 제타. 와.
로보턴 제품도 적당히 있고 타마시 네이션 피규어 제품까지 있어서 돈키호테 방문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드래곤볼 잠옷 같은 것도 보이고 아직 내공이 부족해서 제가 요런 옷들은 좀 힘드네요.
거북차 이거는, 오, 이런 거는 좀 맨정신에 입고 다니기 힘들겠는데. 와,
포켓몬 제품들도 많은데다가 시드가 확실히 시드 프리덤 때문인지 요상한 <laughs> 제품들도 상당히 많고
오, 보치.
보치도록 피규어 바스볼도 있길래 적당히 쇼핑을 하고 다음 샵으로 넘어가 봅니다.
이것도 좀 땡기는데?
다음은 리버티 아키하바라 4호점이고요. 여기도 중고샵인지라 거의 피규어들 위주로 진열되어 있는데요. 요런 작은 트레이딩 피규어 구경하는 맛도 있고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레이나 아스카 피규어도 눈에 띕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된 MG 내러티브 비픽도 보이고 건프라 제품들이 있긴 한데 확실히 가격이 좀 센 것 같네요.
좀 가격이. 스루가야.
이제 스루가야 아키하바라점 애니 합의관 방문입니다. 역시 이쪽 대부분의 매장이 피규어 물건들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건프라를 찾기에는 좀 힘든 환경이긴 합니다.
피규어 위주로.
그나마 아는 장성의 프리렌 피규어가 눈에 들어오는데 미믹 프리렌 요런 재미있는 피규어도 보였고요. SDX, 이 SD 건담. 제가 또 SD를 잘 몰라서 이런 게 있구나 구경만 해봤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이런 작은 시드 관련 피규어들은 적당한 가격이면 그냥 사올 걸 그랬나 싶네요.
지용이 2,000원.
건프라 물량은 아쉽게도 요게 다였습니다. 옆에 토이골든 에이지라는 상당히 빈티지한 샵이 있는데 전시해놓은 제품에 이 변색 박스가 있는 것만 봐도 내공이 느껴지는 샵입니다.
오우, 저 변색 좀 봐. 어우.
여기는 너무 내공이 높은 곳이라 패스합니다.
너무 레어해서 요도바시 카메라.
다음은 요도바시 아키바 들러봤고요.
여기도 건프라 샵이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빅카메라처럼 마트같이 생긴 곳인데 건프라 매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PG 제타, 메가우스, 아크엔젤 브릿지.
왜 이렇게 많아? 아크엔젤 브릿지도 왜 이렇게 많지?
금일 신제품 중에 역시 지크악스는 품절입니다.
일단 있는데
여기도 판매 제품들은 빅카메라랑 좀 비슷한 분위기고요.
가오파이가 걸.
도색 부스를 파는 건 좀 신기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피규어가 군데군데 색다른 게 있어서 눈에 들어오네요.
아까 캔 흰색 도복이 있다면 이거는 이 회색 도복이네.
이제 현지에 사는 후배랑 저녁을 같이 먹기로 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히로코지가 어디야? 아 진짜 도쿄 와서 미아되겠네 이거.
이 친구가 제가 일본어를 좀 하는 줄 알았는지 알아서 오라고 해서 사실 미화될 뻔했습니다.
미아되는 줄 알고 지금 얼마나 쫄렸는지 알아 지금?
한때 세토모 아리마스까네. 아,
역시 현지에는 다르네요.
아우, 생각보다 시원하진 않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우설. 이게 남의 혀를 먹는다고 생각을 하니 좀 거시기하구만 이게. 따고 이게 또 붙여놨네.
이제 식당 근처에는 야마시로야라는 샵이 눈에 띄어서 들어가 봤고요.
얼마야? 1210엔. 아, 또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다 이게. 한국도 건담이 없구나. 일본도 매한가지야 역시. 얘 둘도 오늘 새로 나온 애들인데 솔드 아웃이라고 나와있네.
아, 그러네.
확실히 일본은 신기한 제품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또 옛날 추억 돋는구만. 오우씨, 이거 뭐야 이거. 아, 또 으슥한 곳으로 데려간 거 알겠지 방금.
이제 지크악스 비기닝 영화도 보러 가기로 했기 때문에
여기
I love 판다.
극장 가는 길을 후배한테
형수님이랑 오시면 좋았을 텐데.
우리 와이프가 일본을 별로 안 좋아해.
안내받았고요.
아, 진짜요?
가는 길에 또 북오프 플러스가 있길래 한번 들러봤습니다.
가격들이 천차만별이야.
역시나 이름답게 서적 위주의 피규어도 좀 있고 소량이지만 건프라도 팔고 있었습니다.
싸. 고양이지만 지용이 생각보다 싸게 나오네 요즘에.
형 마스터 그레이드는 잘 안 하시나 봐요? 큰 거 만드시는 건 잘 못 본 것 같아요.
힘들어서.
아, 힘들어서?
이제 우에노에 있는 토호시네마 극장에 도착했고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지쿠악스 빈자리가 이거 뭐.
GQuuuuuuX 비기닝 표를 느낌적인 느낌으로 구매해봤습니다.
그 대충 그냥 느낌으로 그냥
이때는 고독한 미식가 영화도 일본에 개봉했었네요.
뭐라는 거야 이거.
4인 6가와 미테이 데 고자이마스 구다사이마세.
한글로 얘기하라고 한글로.
이 친구가 제가 일본어를 좀 하는지 아나 보더라고요.
제2판은 미정입니다.
아, 품절됐다는 거 아니야 지금? 티셔츠
지쿠악스 영화 관련 굿즈도 팔고 있었는데 반절은 이미 품절된 상태였습니다.
1100엔? 아, 에바 에바. 아, 비어있는데 이게 또 지쿠악스의 자리.
팜플렛이라도 기념으로 하나 가져가 볼까 했는데 역시 비어 있었고요.
이 멋진 세계.
팝콘 세트를 구입하고 나오니까 그 사이에 굿즈 코너 줄이 어마무시해져 버렸습니다.
아, 또 굿즈 살려고 줄 산 거야 이거?
그런데?
시간이 돼서 이제 영화를 보러 들어갔고요. 개봉 기념으로 특전도 줘서 또 좋았습니다. 대형 그림도 걸어놔서 상당히 공을 들인 것 같고요. 영화 보고 숙소 들어가서 이렇게 1일차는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2일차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